멈춰라! 목적을 대라. 가족을 만나러. 통행 허가증은? 좋다. 통과!
감사합니다.
괜찮을까? 통행허가증이라는 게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좋아. 다음! 허가증을 보여라.
예.
매입하러 온 상인인가? 취급하고 있는 물품은?
요리를 위한 식재료지. 잔텐부르크 왕도에는 보기 드문 식재료가 있다고 들어서 말이야.
꽤 잘난 척이 심한 상인이군. 얼굴도 흉악하고. 수상한데? 거래하는 식재료는 뭐지?
잘 말린 허브라든가 흑후추는 물론이고 향이 좋은 트러플 오일도 거래 중이지. 일단 요리에 필요한 모든 가공 재료는 다 취급하고 있어.
요리에 대한 지식도 있고 식재료를 취급하는 상인이라는 건 사실인가 보군. 무엇보다 통행증도 진짜고. 흉악해 보이는 태도에 말투도 거슬리지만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국왕님의 뜻이기도 하고 말이야. 좋다. 통과! 다음!
어라? 반씨, 허가증을 갖고 있었던 거야?
근처에 서있던 녀석한테서 잠깐 빌렸지.
어? 어느 틈에? 아, 하지만 그러면 빼앗긴 사람이 통과하지 못해서 곤란해질 텐데.
안심하라고. 병사한테 받았을 때 이미 주인한테 돌려주었으니까.
뭐?
자자, 의심받기 전에 거리로 들어가자고.
응. 킁킁. 킁킁. 반씨, 약을 찾았어. 여기 위쪽으로. 2층 더 위. 내 오른쪽으로 방이 있어. 그 방, 동쪽에 있는 선반, 밑에서 세 번째 칸에 병이 있어.
하하, 거기까지 알면 충분하지.
어?
타겟은 손에 넣었다. 남은 건 도망치는 것뿐이군.
반씨,
음,
로키는 나에게 있어서 진짜 아빠나 다름없어. 적어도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래. 로키라는 녀석도 분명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걸.
<laughs>
누구냐?
나는 파프니르.
네가 그 악령 파프니르인가? 드래곤 신이 아니라 이 악령에게 나의 검 그란이 반응했던 것인가? 악령이여, 너는 나의 아버지 영웅왕 지크프리트가 쓰러뜨렸을 터 망령으로 되살아난 것이냐?
지크프리트, 그놈의 자식인가? 불길한 검의 재앙으로 너희도 파멸하게 되리라.
격렬한 전투 되고 말 거예요. 이대로라면 많은 사람이 희생될 거예요. 인간들도, 거인들도.
어? 지금 그거 뭐였어? 또 예언한 건가?
어, 예언이라.
나는 확인하러 가고 싶어.
음?
정말 아빠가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건지. 만약 진짜로 아빠가 거인들을 이끌고 오는 것이라면 이 전투를 막아야만 해.
음?
맞아. 전쟁이 일어나면 수많은 목숨이 희생되고 말 거야. 우리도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게다가 그 발리사제라는 녀석 분명 뭔가 나쁜 짓을 꾸미고 있을 거야.
좋아. 그럼 일단 한번 움직여 보자고. 먼저 무엇이 진실인지 직접 확인해보는 게 좋겠어.
어? 저 녀석들은
이젠스테인 병사들이잖아.
브린힐드님의 소식을 아는 자는 아무도 없는 것인가?
유감스럽게도.
무슨 일이 있었던 모양인데?
그거! 이 녀석은!
호크, 잠시만. 아직 살아있어. 치유의 힘을. 응?
시구르드.
안심하세요. 당신은 제가 반드시 구할 거예요.
시구르드, 나의 사랑스러운, 어째서 당신은... 전부 아물었더니 그 많던 상처들이.
살려줘! 이런 거대한 놈에게 이길 수 있을 리 없잖아.
야하하! 조그만 녀석들은 허약하구만.
도망치지 마! 싸우는 것이 바로 너희의 역할이다!
살려주세요!
도망치면 탈영으로 간주하여 그 자리에서 베어 죽이겠다!
거인과 싸우다가 명예롭게 전사할지, 도망치다가 죽임을 당할지 선택해라! 치, 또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는 건가?
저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이봐 너! 어디 소속이냐?
갑자기 끼어들다니.
아, 적어도 너희한테 이런저런 소리를 들을 입장은 아니라고. 너희하고 싸우는 것도 괜찮겠네. 명예롭게 전사하게 해줄까? 그러고 보니 거인하고 싸워서 이기는 인간이 있을 리가. 이 녀석도 괴물인 게 분명해.
사제님께 보고해야겠다. 가자!
응? 아!
괴물이라니! 같이 갑시다!
잠깐.
아?
조금 전 녀석들하고는 다른데 누구지?
<laughs> 당신 정말 강하구나. 인간의 몸으로 거인을 쓰러뜨리다니. 그 정도로 강한 인간이 이 주변에 있을 줄이야. 여태껏 전혀 몰랐지 뭐야. 분명 이름 좀 있는 영웅이겠지?
나는 그냥 지나가던 길이야. 자, 그럼.
지나가던 길? 그렇구나. 나도 운이 트이기 시작한 모양이네.
어?
<laughs> 그럼 다른 녀석들이 눈독 들이기 전에. <laughs> 안심해. 당신의 영혼은 정중하게 발할라로 모셔갈 테니까. 발키리의 이름으로 바로 나, 메게르다가.
야, 아프잖아, 이 자식아!
아! 뭐야, 뭐야? 발키리의 일격을 받고도 어째서 죽지 않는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너무 강하잖아요. 항복할래요.
목숨 구걸하는 여자를 죽이는 취미는 없다고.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강하신 데다 다정하시기까지.
그러고 보니 너 발키리라고 그랬지?
네, 발키리 메게르다입니다. 앞으로 꼭 기억해주세요. 싸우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 용감한 인간들의 영혼을 발할라로 인도하는 것이 제 일이랍니다. 메게르다는 그러니까 그게 발키리로서 딱히 성적이 좋질 못해서. 발키리 사회는 몹시 엄격하답니다. 성적이 우수해도 단 한 번의 실수로 벌을 받고 지상에 떨어지게 된 선배도 있을 정도라고요. 그래서 당신을 발견하고는 당신은 무척 강하고 영혼도 딱 1등급이라서 그래서 한 번에 성적 올리겠다는 생각에.
뭐, 나랑은 상관없어. 그럼 이만.
잠깐만!
말하자마자 무슨 짓거리야!
역시 죽지 않는구나. 있잖아, 당신 불사신이야?
그래, 성가시게도 말이지. 덕분에 좋아하는 여자 뒤를 쫓아갈 수도 없다고. <laughs> 죽일 수 있다면 제발 죽여줬으면 좋겠다.
불쌍해! 죽을 수가 없다니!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의 안식처인 죽음을, 인간의 최후를 장식해야 할 찬란한 죽음을 맞이할 수 없다니 너무너무 불쌍하잖아!
그러냐?
저 결정했어요. 당신이 죽을 수 있는 방법을 이 메게르다가 반드시 찾겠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죽으면 제가 데려가게 해주셔야 합니다. <laughs> 약속한 거예요. 메게르다는 오늘부터 당신의 전속 발키리인 것으로.
이건 뭐, 일이 묘하게 되었는데.